지 세븐 정상회의가 열린 일본 히로시마에서 이십일 일 한·미·일 정상이 다시 만나 북한 미사일 경보 정보의 실시간 공유와 같은 삼자 안보협력 등을 심화하기로 했다. 이번 한·미·일 회담은 고작 이 분간의 짧은 회동에 그쳤지만 한·미·일 일변도 외교로 중국 견제의 최전선으로 향하는 윤석열의 외교 방향은 이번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 참석으로 더욱 뚜렷해졌다. <clears throat> 윤석열과 조 바이든, 기시다 후미오 이 셋은 이날 삼국 공조를 새로운 수준으로 발전시켜 가기로 하고 <clears throat> 북한 미사일 경보 정보의 실시간 공유와 같은 삼자 안보협력, 인도 태평양 전략에 관한 삼자 공조 강화, 경제안보, 태평양 도서국에 대한 관여 등에서 협력을 심화하기로 했다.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한 한·미·일의 정보 공유와 군사협력이 계속 진전되는 동시에 미국과 일본이 중국 견제를 염두에 두고 주도해온 인도 태평양 전략에 한국이 깊숙이 개입하는 상황이 분명해지고 있다. 한·미·일 정상회담은 지난해 칠월과 십일월에 이어 이번까지 십 개월 동안 세 차례나 열렸다. 다만 이번 회담은 바이든의 국내 일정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깜짝 히로시마 방문 등으로 이 분 동안 상견례 수준으로 진행되었다. 회담은 채 일 분도 되지 않았다. 바이든 대통령이 이날 한·미·일 두 정상을 초청해 조만간 워싱턴에서 다시 한·미·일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었다. 윤석열 정부 들어 한·미·일 밀착이 전례 없는 속도로 진행되면서 미중 경쟁 와중에 한국 외교가 미국 쪽으로 과도하게 기울고 있다. 이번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나온 정상선언은 중국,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내용이 상당 부분을 차지했고 중국에 대한 의존을 줄이기 위해 한국, 오스트레일리아, 신흥개발도상국 등을 한데 묶어 광범위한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구상도 담겨있다. 한국은 회원국이 아니어서 공동성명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윤석열은 이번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 동안 북한과 러시아를 보편 가치와 국제법치를 위반한 대표적 사례라고 강하게 비판하면서 가치외교 기조를 강조했다. 이십일 일 젤렌스키와 정상회담을 하고 지뢰 제거 장비, 긴급 후송 차량 등 현재 우크라이나에 필요한 물품을 신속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한 것도 이런 맥락이다. 안보 공급망 재편 등에서 미일과 협력 강화가 필요하지만 윤석열이 과도하게 한·미일 중심의 가치 외교에 외교력을 집중하고 중국 외교를 실종 상태로 만드는 상황은 매우 우려스럽다. 역대 경제부총리 등 원로 경제관료들도 최근 기재부가 공개한 영상 인터뷰에서 중국과 등져서는 안 된다. 미국과 협조를 유지하고 중국과도 경제관계를 활용해 유연하게 충격을 줄이는 게 필요하다고 말했다. 윤석열은 한국의 현실을 고려한 복합적인 외교를 해야 한다는 각계각층의 고언을 더는 외면해서는 안 된다.